헤브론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수요 성경교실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를 환영합니다. 평안한 한 주 보내고 계신가요? 네, 이번 주도 말씀 안에서 주님 손 꼭 붙잡고 승리하는 한 주 되기를 소원하면서 수요 성경교실 이번 시간에 데살로니가 전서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데살로니가 전서를 구조에 유의하면서 같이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두 부분으로 나눠서 구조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다른 성경들하고 구조가 약간 다릅니다. 다른 성경들은 보통 이 앞부분에 우리가 교리라고 부르는 하나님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는가 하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뒷부분에 그러므로 이렇게 살아라 라고 하잖아요. 예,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서는 교리라고 불리는 부분이 들어가야 될 자리에 바울 사도의 자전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예, 그 구조를 한번 생각하면서 먼저 데살로니가 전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살로니가 이 장 일 절 이렇게 말씀하세요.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로 들어간 장면부터 시작합니다. 네, 거기 이 장 이 절을 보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예, 우리가 이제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 사도가 빌립보에서 먼저 유럽 전도를 시작하고 그 다음으로 교회를 개척한 곳이 데살로니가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예, 빌립보를 거쳐서 데살로니가에 들어간 내용을 여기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 이 장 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에서 유순한 자가 되어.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들어와서 이제는 그 교회 가운데에 있었던 시절을 이야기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데살로니가 가운데 있었을 때 바울 사도가 무엇을 했는가 보았더니 이 장 팔 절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주기를 기뻐할 만큼 그렇게 데살로니가 교회를 사랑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열심히 일하면서 그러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바울 사도의 사역의 모습을 다시 여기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피치 못할 사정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를 떠나게 되지요. 이 장 십칠 절은 그 교회를 떠나게 된 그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네, 이렇게 할 수 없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떠난 다음에 그 다음에 바울은 어떻게 했는가? 십팔 절에 보니까 한두 번 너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방문할 그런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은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들어간 것, 거기서 사역한 것, 그리고 떠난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예, 그렇게 데살로니가 교회를 떠난 다음에 방문하기를 원했는데 그 길이 막혔을 때 바울 사도는 어떻게 했나요? 예, 디모데를 보낸 아, 사건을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장 이 절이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네, 바울 사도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다시 방문하기를 원하였지만 그 길이 막하, 막혔을 때에 거기서 멈추지 않고 디모데를 보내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굳건하게 하고 위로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어서 디모데가 돌아옵니다. 삼 장 육 절이에요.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네, 디모데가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죠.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과 사랑 안에서 잘 자라고 있다. 예, 이 소식을 듣고 바울 사도가 마음이 너무 기뻤습니다. 궁핍과 환난 가운데 있었지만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쓰게 된 것이죠. 네, 이렇게 바울의 행적을 따라서, 자서전적인 행적을 따라서 데살로니가 전서의 앞부분을 우리가 읽어볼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과 결이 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네, 성도님들께서는 미운 정이 더 크신가요? 고운 정이 더 크신가요? 네, 우리가 이렇게 딱 분류를 할 수는 없지만 대체로 보면 아, 데살로니가 교회는 너무 잘하는 모습이 예뻐서 <laughs> 사랑을 많이 쏟은 것 같고, 고린도 교회는 하, 정말 그 <laughs> 말썽 부리는 어, 우리 막내 아들 같은, 아, 그러나 어쩌면 그래서 더 마음이 가는, 네, 그런 마음을 또 표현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는 바울 사도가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만큼 너희도 우리를 보고 싶어 한다는 얘기를 들으니 너무 기쁘다, 뭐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네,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참 사랑스러워서 어쩔 줄 모르는 그런 마음이 드는 교회, 우리 헤브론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좀 다른 구조로 데살로니가 전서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앞부분과 뒷부분으로 우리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사 장 일 절에 끝으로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예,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 구절을 중심으로 앞부분과 아, 뒷부분, 왜냐하면 이제 뒷부분에 본격적으로 구하고 권면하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크게 두 부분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앞부분을 한번 살펴볼 것인데요. 자, 앞부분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이 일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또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네, 계속 이 데살로니가 교회 때문에 계속 감사하고 있죠. 그런데 이 감사의 내용이 비슷해요. 이 일 장 이 절 삼 절에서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과 사랑, 또 소망, 이것 때문에 감사하고, 또 이 장 십삼 절에도 데살로니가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 그것 때문에 감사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감사하다라는 이 표현을 중심으로 또 이렇게 두 부분을 한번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앞부분을 살펴볼 건데요. 예, 이 앞부분의 내용들은 형제들아 라는 이 호칭으로 내용들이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예, 먼저 일 장 사 절 오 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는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능력으로 체험하며 받아들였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형제들아는 이 장 일 절인데요. 아까 우리가 이제 보았던 것이죠. 우리가 너희에게로 들어갔다라고 하는 그 바울 사도의 사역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형제들아는 이 장 구 절입니다. 데살로니가에 들어가서 사역했던 그런 바울의 사역 이야기를 역시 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면서 복음을 전했는지 너희가 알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한 단락이 끝나고 다시 이제 이 장 십삼 절에서 어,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죠. 예, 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 예, 뒤에 이어서 역시 아, 또 형제들아 라는 어, 그 호칭을 세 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장 십사 절이에요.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아까도 첫 번 형제들아 등장할 때 데살로니가 교회가 얼마나 예, 잘하고 있는지, 믿음과 사랑 안에서 잘 자라고 있는지를 기록했는데, 여기서도 데살로니가 교회가 정말 잘하고 있다. 이 고난을 받고 있지만 고난을 견디는 교회들처럼 너희들도 그렇게 그 교회들을 본받아서 고난 속에서 신앙을 잘 지키고 있다라는 칭찬하는 그 내용으로 형제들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장 십칠 절에서 형제들아 라고 부르면서 이번에는 내가 너희를 떠나게 되었던 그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에 관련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죠. 역시 세 번째 형제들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본인이 데살로니가 교회로 인해서 얼마나 큰 위로를 받았는가를 이야기하면서 형제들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전서의 앞부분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으로 예, 가득 차 있습니다. 이 감사의 표현을 중심으로 앞부분, 뒷부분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각 부분에 다 형제들아, 형제들아, 형제들아 이렇게 세 번씩 부르고 있죠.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야기, 그리고 바울 사도의 사역 이야기를 이렇게 담으면서 그 모든 일들에 역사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으로 앞부분이 채워져 있습니다. 자, 이제 뒷부분을 함께 볼 텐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뒷부분은 끝으로라는 표현을 중심으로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에 구하고 권면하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지만 더 잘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내용이죠. 네, 표현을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예, 그러니까 이미 데살로니가 교회는 정말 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욱 더 잘하기를 바라는 마음, 예, 우리말로 주마가편이라고 하죠. 예, 그런 마음으로 예, 몇 가지 권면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이 권면의 말씀도 역시 예, 마찬가지로 형제들아 라는 예, 이 호칭으로 권면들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사 장 일 절 시작할 때부터 그러므로 형제들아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여기에서 요구하고 권면하는 내용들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사 장 삼 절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아마도 교회 안에 음란의 그런 이야기가 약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룩함을 추구해야 된다, 음란을 버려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 장 구 절에서는 형제 사랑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는데요. 아, 이것은 이미 데살로니가 교회가 너무 잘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잘하고 있지만 더 잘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사 장 십일 절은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바울 사도가 전한 이 종말에 관한 이야기 때문에 자신의 일을 열심히 하지 않은 사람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그것과 관계없이 그냥 교회가 나를 도와주면 되지 라고 생각하면서 일을 열심히 안 했던 사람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면 안 된다. 모두가 다 자기 손으로 일하기를 힘써야 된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지는 권면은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역시 형제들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죽은 자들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데살로니가 전체를 통해, 통틀어서 바울 사도가 가장 많이 염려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바울이 전한 이 메시지 중에서는 오해한 부분이에요. 제가 이 내용을 성경 한눈에 보기에서 다루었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관한 내용을 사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장 일 절에서도 관련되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이 사 장 십삼 절부터 이어지는 내용은 죽은 자들에 관한 소망에 대한 내용이고, 이 오 장 일 절부터는 주의 날이 언제 이르는지를 우리는 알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네, 그리고 오 장 십이 절, 십삼 절에도 역시 형제들아 이렇게 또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까 첫 부분에 사용되었던 구한다 라는 표현이 여기서 다시 이제 반복되고 있어요. 요구한다라는 말입니다. 무엇을 요구하냐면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 교회 리더들을 너희가 귀하게 여겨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교회에 교회 리더들을 이렇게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또 조금 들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 장 십사 절에서 또 형제들아 이렇게 부르고 있죠. 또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권면하는 것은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라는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이 오 장 십사 절 말씀을 우리가 잘 순종하고 실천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먼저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아, 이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라고 하셨는데, 권계하다라는 말은 꾸짖는다 혹은 경고한다라는 말입니다. 신앙에 또 하나님 나라 일에 게으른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꾸짖어주고 경고해야 된다는 거죠. 너 그렇게 살면 망한다. 아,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우리가 강하게 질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약한 사람들은 격려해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힘이 없는 사람들, 격려해도 일어날 힘이 없는 사람들은 붙잡아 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붙잡아 줘야 될 사람들한테 막 꾸짖고, 꾸짖어야 될 사람들한테 괜찮아, 힘을 내 라고 이렇게 격려해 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대로 권계하고 격려하고 붙들어주는 일을 잘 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이 지혜가 필요합니다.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헤브론교회 성도님들, 오늘 우리 주위에서 우리의 권계가 필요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우리의 격려가 필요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리고 우리가 붙잡아 주어야 될 사람은 누구인가요? 네, 우리에게는 이 일을 하기 위하여 분별하는 지혜도 필요하고, 그리고 필요할 때에 꾸짖을 수 있고 격려할 수 있고 붙잡아 줄 수 있는 사랑도 필요합니다. 우리 헤브론교회 성도님들 모두에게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사랑의 은혜가 넘쳐나서 서로서로 돌보는, 참으로 칭찬받는 데살로니가 교회 같은 그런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며 함께 기도합니다. 성도님들, 이번 한 주도 그렇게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의 수요 성경교실은 여기까지입니다.